무꿀배. 제가 올린 무꿀배청 만든 영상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 성원에 힘입어서 제품으로 출시한 목편한 무꿀배 스틱도 정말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건조한 환경, 건강이 더 예민한 계절. 목편한 무꿀배 스틱. 제주 화산토에서 길러진 시원하고 매큼한 물을 그대로 무를 통으로 갈아 넣어 씹는 식감과 무의 맛을 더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탄소동위원 소비 마이너스 이십육 점 이 퍼미, 야생화꿀의 고급스러운 단맛만 담았습니다. 육십오 브릭스 이상. 달고 과즙이 풍부한 국내산 배의 조합. 무, 꿀, 배 외에도 도라지, 생강, 모과 등을 추가해 목편한 무꿀배 레시피를 완성했습니다. 프리미엄 야생화 꿀과 삼십오 브릭스 국내산 배의 은은한 달콤함, 제주산 무의 시원하고 매큼한 맛, 모과의 부드러움이 더해졌습니다. 건강은 매일 챙겨야 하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만든 걸로 선택했어요. 건조한 환경, 겨울 컨디션에는 내일을 바꾸는 건강 루틴. 김소형 원방 목편한 무꿀배 스틱.